아마 라면을 포기 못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실 것 같아요. 밥 없이는 살아도 면 없이는 못 사니까요. 밥보다 맛있는데 어떻게 밀가루를 끊어? 밀가루를 끊으면 정말 건강에 좋은 거 맞아? 만약 우리가 한 달 동안 밀가루를 먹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밀가루를 끊으면 실제로 우리 몸속에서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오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밀가루가 덜 당기게 됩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뭔가 안 먹은 것 같고 입이 심심하고 허전해서 계속 밀가루 음식이 생각날 거예요. 처음에는 힘들지만 2, 3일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밀가루 음식이 신기하게 덜 당기게 됩니다. 왜냐면 우리가 밀가루를 먹을 때마다 혈당이 높이 오르고 인슐린 호르몬이 혈당을 낮추면서 일시적인 저혈당 상태를 유발하기 때문인데요. 이때 가짜 식욕이 돌면서 밀가루 음식이나 달달한 음식이 더 많이 당기게 됩니다. 밀가루를 자주 많이 먹어서 인슐린이 지속적으로 과잉 분비되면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세포로 영양 공급을 잘 하지 못하게 되는데요. 뱃속에도 음식이 있고 혈액 속에 혈당도 충분하게 있지만 세포로 원활하게 영양 공급이 되지 않는 상태가 된다는 뜻이에요. 밀가루를 끊기 전에는 100% 공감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밀가루를 끊어보시면 식욕도 안정적으로 변하고 밀가루 음식이나 달달한 음식에 대한 가짜 식욕도 분명 줄어들 거예요. 무엇보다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면서 영양소, 비타민, 미네랄 이런 것들을 세포로 원활하게 공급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식곤증이 개선됩니다. 점심에 밀가루 음식이나 달달한 음식을 먹고 오후 4시쯤 졸음과 피곤이 쏟아지는 경험 다들 해보신 적 있을 텐데요. 이런 식곤증은 혈당과 관련이 있습니다. 밀가루를 먹고 혈당이 급격하게 올랐다가 뚝 떨어지면서 식곤증과 컨디션 저하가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일상생활도 힘들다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서양에서는 food coma, 식후 혼수 상태라고도 합니다. 하루 3끼 밀가루 음식을 끊는 게 힘드시다면 점심 한 끼만이라도 밀가루 음식을 피해보세요. 특히 수험생분들이나 직장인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밀가루 음식을 끊는 아주 간단한 방법만으로도 하루 동안 머리가 맑아지고 학습 능률이나 업무 능률이 매우 좋아질 겁니다. 세 번째, 붓기가 빠지고 살이 빠집니다. 밀가루를 끊고 일주일 정도가 지나면 붓기가 굉장히 많이 빠지기 시작할 거예요. 당이 많은 음식 섭취를 줄이셨다면 더더욱 잘 빠질 거고요. 처음에는 붓기 위주로 빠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체지방도 함께 빠지게 됩니다. 보통 붓기라고 하면 얼굴이나 하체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우리 몸 구석구석에 있는 그런 붓기의 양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나는 붓기가 별로 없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붓기만 빠져도 적게는 2kg, 많게는 5kg씩 체중이 감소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붓기가 빠지면 미관상으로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체액순환이 개선되면서 심장, 심혈관 기관의 부담이 훨씬 더 줄어들게 됩니다. 다이어트가 힘드신 분들은 굳이 어렵게 하지 마시고 밀가루부터 끊어보세요. 변화가 느껴지실 거예요.
네 번째, 감정 기복이 줄어듭니다. 우리 몸은 탄수화물과 지방을 에너지로 사용하는데요. 체내에는 탄수화물보다 지방이 압도적으로 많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탄수화물은 작은 건전지, 지방은 거대한 배터리라고 생각해 볼게요. 작은 건전지를 사용하면 에너지 공급이 불안정하겠지만 지방이라는 거대한 배터리를 사용하면 효율적이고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감정 기복이 없어지고 덜 예민해지고 스트레스도 덜 받게 될 거예요. 밀가루를 끊는 아주 작은 행동으로 시작해서 다른 간식들도 조금씩 참을 수 있게 될 거고요. 더 건강한 음식을 찾게 되실 거예요. 이렇게 작은 실천을 반복하면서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자존감도 함께 올라갑니다. 다섯 번째, 피부가 좋아집니다. 여드름이 줄어들고 피부가 매끈해질 거예요. 피부에는 여러 가지 세균들이 살고 있는데요. 착한 세균도 있고 나쁜 세균도 있고 여러 가지 세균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함께 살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피부 세균총이라고 하는데요. 나쁜 세균들은 피부에 염증을 유발하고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붉은 발진이 생기고 오래 지속되게 만드는 것들이 이런 나쁜 세균들이에요. 그런데 이 나쁜 세균이 좋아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높은 혈당입니다. 그리고 높은 혈당으로 인슐린이 과잉 분비되면 피지세포의 증식을 촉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깨끗한 피부를 만들고 싶으시면 밀가루를 끊어보세요. 오늘은 딱 한 달간 밀가루를 끊으면 일어나는 일 5가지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첫 번째, 밀가루가 덜 당기게 됩니다. 두 번째, 식곤증이 개선됩니다. 세 번째, 붓기가 빠지고 살이 빠집니다. 네 번째, 감정 기복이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 피부가 좋아집니다. 사실 오늘 말씀드린 이 5가지는 제가 다이어트 진료를 할 때 환자분들께서 저한테 말씀해 주신 것들을 순서대로 적어본 것입니다. 아침을 대충 빵이나 시리얼로 때우고 점심에는 면음식이나 샌드위치, 퇴근 후에는 라면으로 저녁을 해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런 식습관은 일시적으로는 간편하고 만족스러울 수 있지만 점점 나빠지는 건강과 늘어나는 체중으로 걱정도 함께 커졌을 거예요. 달달한 음식과 밀가루를 끊고 나서 대부분은 처음 며칠 동안 굉장히 힘들어하세요. 베이커리 카페의 빵 냄새가 더 유혹적으로 느껴질 거고요. 회사에서는 점심시간마다 뭘 먹을지 고민하고 또 동료들 눈치도 보게 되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신 분들이 분명 계세요. 채소나 고단백 식품으로 식사를 하고 점차 그런 작은 변화가 몸에 좋은 영향을 준다는 것을 스스로 느끼게 될 거예요. 그렇게 한 달 정도가 지나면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아침에 더 활기차게 일어나고 오후에도 지치지 않으실 거예요. 체중도 조금 줄어들고 피부도 맑아집니다. 무엇보다 식습관을 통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평생 밀가루 음식을 완전히 끊지는 못하겠지만 밀가루 섭취량을 줄이고도 즐거운 식생활을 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 차례입니다. 혹시 밀가루를 완전히 끊기가 어려우시다면 절반으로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조금씩 자신감이 생기고 몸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면서 더 잘할 수 있게 되실 거예요. 뭔가 삶이 잘 풀리지 않고 지쳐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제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면요, 집도 정리되지 않아서 지저분해져 있고 식습관도 망가져서 몸에 나쁜 음식을 더 많이 먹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일도 몸도 마음도 점점 더 나빠지는 그런 악순환을 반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문득 이러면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집을 청소하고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밀린 빨래나 널브러진 옷들, 밀린 설거지도 좀 하고요. 냉장고에 있는 인스턴트 음식을 버리고 배달 음식을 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집에 들어왔을 때 깨끗하게 정리된 집이 저를 반겨주고 또 건강한 음식을 찾아 먹으면서 제 삶에서 작지만 절제하고 통제할 수 있는 것들이 조금씩 늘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차근차근 제 삶이 회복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무리 즐거운 일이어도 억지로 하면 행복하지 않듯이 자극적이고 맛있는 음식이어도 스스로를 조절하지 못할 때 먹으면 결국엔 행복하지 않더라고요. 힘들고 고생스럽더라도 내 의지를 갖고 주도적으로 하는 것이 행복해지는 방법이 아닐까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밀가루 그거 왜 끊어? 어떻게 끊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혹시라도 언젠가 삶에 지치고 힘들 때가 오시거든 집 정리를 하고 몸에 나쁜 음식 그리고 밀가루 음식을 줄이시고 건강한 음식을 드셔보세요. 여러분들이 다시 일어서는데 일상을 회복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잠재력을 깨워주는 한의사 송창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